안녕하세요. 한샘 리하우스 더솜씨 대리점 박가연 아이디입니다. 저희는 지금 서울시 중구 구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99년도 준공이라 관리가 소홀해진 부분들, 그다음에 구축이다 보니 현대적인 라이프스타일을 담기에는 조금 무리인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런 문제점들을 우리 디자인 더솜씨가 어떻게 풀어갔는지 한번 살펴보실까요? 먼저 우리 집의 시작 현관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현관이 보시다시피 되게 좁았어요. 현관이 크지는 않지만 수납은 많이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마루 위에까지 현관장이 태워 올라오는 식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 결과 이렇게 우산 꽂이까지 수납하실 수 있는 현관장이 만들어졌고, 이렇게 한 22cm 정도 위로 현관장을 행잉함으로써 하부에 간접등이랑 상부 조명이랑 센서로 연동해서 같이 켜질 수 있게 시공을 해드렸고, 이렇게 태워지는 부분까지도 예쁘게 마무리될 수 있게 마감해드렸습니다. 이제 아침에 급하게 집을 나갈 때 집에 있는 불들 다 껐나 확인하는 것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요즘 많이들 시공하시는 일괄 소등 스위치를 시공을 해드렸어요. 한 번에 전체 스위치, 전체 조명들을 껐다 켜실 수 있는 일괄 소등 스위치를 설치를 해드렸고요. 집은 기존의 가스 쿡탑에서 인덕션 쿡탑으로 변경을 하셨어요. 그래서 단독 배선을 하나 더 늘림으로써 이렇게 두꺼비 집이죠? <laughs> 배전반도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네, 다음 공간은 주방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현관에서부터 주방이 한 벽으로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같은 가구 마감재로 쭉 둘러드리면서 공간에 통일감을 부여를 해드렸고요. <laughs> 5m 남짓한 공간에 싱크대도 오븐도 식기세척기도 인덕션도 냉장고도 또 후드도 모두가 다 설치가 돼야 돼서 되게 힘들었던 <laughs> 설계였어요. 이 이제 인덕션은 이제 조리를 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그 아래에 여기 수저함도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 아래에는 빌트인 오븐이 들어간 거고, 우리가 요리를 하면서 바로 재료를 꺼내서 쓰실 수 있게 냉장고와 동선이 효율적이도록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구축 아파트들이 대면형 주방을 할 때 인테리어 팁을 알려드릴게요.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우리 집 천장이랑 윗집의 바닥이랑 공간이 좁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면형 주방을 할 때 아일랜드 위에 후드를 다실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후드를 달기 위해서는 적어도 15cm, 그 사이 공간이 15cm에서 16cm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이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8cm밖에 확보가 되어 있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내림을 하면서 후드가 삐트를 통해서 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었고요. 간접등까지 넣어줘서 디자인 천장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고, 이렇게 아일랜드 후드도 설치해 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거실 TV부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벽이 예전에는 빨간 포인트 <laughs> 벽지로 되게 미운 벽이었어요. 근데 <laughs> 그런 기존에 있던 벽지들은 다 철거를 하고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톤의 벽지를 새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공간이 더 깔끔해 보일 수 있는 팁은 바로 TV가 반매립되었다는 건데요. TV 반매립이 무엇이냐면 왜 TV에는 전선들이랑 박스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속들을 반매립 공간 안쪽으로 숨기는 건데 지금 보이시는 이 벽이 기존에 있는 벽보다 5cm 가벽으로 신설이 된 벽입니다. 아무래도 관리 안 된 구축 아파트였다 보니 군데군데 이제 곰팡이가, 오래된 곰팡이가 이제 쌓여있던 것들이 있었는데요. 그때 저희가 새로 단열을 아이소핑크로 단열을 싹 새로 해드리고 벽지를 새로 시공해드렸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거실이 일자 창이 아니고 여기에 분합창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발코니에 이렇게 라운드 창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거실을 확장을 하면서 이렇게 일자 창으로 변경을 하신 거예요. 아무래도 라운드 창은 유리가 곡률이 져 있기 때문에 성능이 일자 창만큼 나오긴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요즘 라운드 창을 일자 창으로 많이들 교체하시는 추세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원래는 이 라운드 부분이 실내 공간이었는데 이제는 실외 공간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방수를 엄청 꼼꼼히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도 여기 지금 창호 아래 부분에 방수 턱을 하나 만들어줬고 턱 위에 창호를 얹은 거고, 그 방수 턱 윗면, 옆면, 옆면들에도 방수제를 더 꼼꼼히 발라서 조심히 <laughs> 꼼꼼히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중구 신당동의 구축 아파트 현장을 살펴보셨는데요. 구축 아파트들은 아무래도 리모델링을 할 때 여러 난관들에 봉착을 하게 돼요. 네, 그럴 땐 이제 저희 디자인 더솜씨를 찾아주시면 저희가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설계적으로 잘 풀어드릴 테니까 저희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도 앞으로 이런 건축 인테리어 완공 현장들 많이 보여드릴게요. 저희 유튜브 디자인 더솜씨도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와, 처음인데 수고하셨습니다. 와, 끝! 와.
우리는 오늘 <laughs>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